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솔게임입니다. 오늘은 뭐야 지금 엄격한 아빠 챕터 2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합체를 한 타카맨과 로고, 우리는 로고랑 타카, 그다음 이제 피오랑 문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먹자.
귀엽지 않냐?
더러워. 도넛 없다, 도넛 없어.
어? 일단 컵을 많이 준비해.
컵 한 개밖에 못 들어.
너 이거 이 게임 해봤어?
나 배고파.
야, 저는 챙길게요, 밥.
얘들아, 이거 5개 준비해. 5개. 아빠 거 1개랑 우리 거 5개.
아직 안 갔어.
어? 야, 근데 어차피 우리 배드 엔딩 봐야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로고야, 로고야, 새벽 3시까지만 새벽 3시 안에 만들면 돼.
숨을 숨쉬는데.
아니야, 우리 너희는 해피엔딩 보게 해줄게.
2시, 새벽 2시.
야, 우리 배드 엔딩 볼 거지?
응, 우리 일단 먼저 배드 엔딩 먼저 보게.
일어날 거 없어.
어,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조심해.
야, 아빠 나 먼저 갈게. 바이루.
빨리 치워.
가스 가스.
내가 거기서 확인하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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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살아남았고.
우리 마지막으로 밥 먹고 가게. 배드 엔딩이 아빠 죽이는 거거든. 야, 그냥 하나, 야, 이상한 거 하나 만들어 볼까?
뭐야?
안 돼, 나 실수 숨었어.
야, 그냥 우리 이상한 거 하나 만들어 볼까, 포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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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고.
어차피 배드 엔딩 볼 건데.
빨리 숨어, 숨어.
배드 엔딩. 아빠 죽었어.
아버지.
가줘.
배드 엔딩이라고 뜨겠죠?
뭐, 무덤이다.
야, 그냥, 아니, 야, 그거 아니야. 우리 아빠, 여기 아빠가 톰과 제리야.
알아, 알아. 할아버지가 톰이고 아빠가 제리인가?
어.
아, 아빠가
아빠, 제리 같아서 죽였어요. 야, 뭐야?
전 이거 안 읽었어요.
하고. 아씨. 진짜 현실 반영이네. 아, 나와봐. 아빠 것도 준비하고 먹기 전에. 아니, 먹기 전에 만들어 놓으라니까?
아, 먹지 말라고요.
아니, 먹기 전에 만들어놔. 아, 빨리 밥 안 먹은 애들 빨리 먹어.
먹었어요.
아빠는 강하대. 야, 나 여기 숨는다. 똑같은데 죽은.
F 눌러. 좀 비켜봐요.
하나 좀 먹을게요.
아, 얘들아, 만들어 먹었으면은 이미 나 갖다 놔. 먹었으면은.
소주 잘 숨는다고요? 그럼 저 어떡해요? 어.
진짜 나 어떡해? 나 못 숨었는데?
그 뭐냐, 그 책장 있는데, 책장. 저쪽, 저쪽, 저쪽. 아니. 보세요. 다행이다. 한 분 남았 남았구나.
아, 뭐야. 아.
바로 할게.
알았어, 빨리 빨리 와, 바로 와. 아, 피오 아무것도 하지 마. 피오 아무것도.
비켜봐,
피오 나와, 피오 나와, 피오 나오라고. 피오 나와, 피오 나와, 피오 나와.
어디 있었고. 오징어 있고, squid 있고. 아니, 님 하지 말라고요. 에그 있고.
뭐라고 하는 말이고.
아, 일단은 그거 맞아.
뭐 넣었는데? 야, 근데 크리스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잠시만. 아, 수학 있었지.
응, 수학 있었어. 어!
들어가, 들어가.
근데 저 어떻게 목마름이 없는데, 헝그리랑?
아, 빨리 아빠 빨리 가죠. 발발.
야, 근데 우리 못 깰 것 같아.
아, 빨리 하면 돼, 빨리.
야, 올라가고 있지?
혼자 갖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아빠.
나 밀크쉐이크 넣고. 하나는 알아야 돼. 야, 올라갔어?
올라갔어, 이제.
됐어, 됐어.
야, 내가 하나 보고 갈게.
일로와, 이 새끼야. 이죠?
나 죽었어.
님,
어, 맞아.
님들 저 배고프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나 죽었어. 너라도 살아.
나 죽었는데?
나 배고파.
아빠! 아빠! 아빠 살았어?
아빠의 문단속.
짜잔.
엄마 왜 이제 왔어?
내가
배고파. 밥 주세요. 라면 주세요.
엄마가 이제 사신으로 변해.
마리까는 배고파서 죽었어.
뭐야? 뭐야, 다시 온 건가 그 사람은?
어.
어, 엄마 가지마! 엄마 가지마!
야, 이렇게 보는 게 나.
뭐야, 아까 걔잖아. 어, 엄마!
챕터 3 엄마.